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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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눈부셔? 모자 줄까?
친구들, 우리 어디 왔어요?
롯데리아.
롯데리아에서 뭐해요?
수영.
우리
어, 아연이 얼굴이 갑자기 가오나시가 됐어요.
아윤아, 물 뿌려도 돼? 아빠 다리 사이로 들어오게 하자.
아니.
좋아, 좋아. 하나, 둘, 야.
아,
가위바위보. 이겼다. <laughs>
아니, 엄마 왜 안 주냐고. 나는 왜 안 주냐고.
재밌다.
잡아봐. 오, 차가. 아, 너무 차가운데? 오, 차가. 너무 차가워. 오, 차가. 어디 있는데? 오, 차가. 아니, 우리 있었는데. 어? 아니, 완전 블루짓 났어. 너 뭐야? 다리 다? 너 난다?
잡았어. <laughs> 재밌지? 재밌어, 안 했어?
침대다, 침대다. 그치, 그치? 완전 잘한다. 와, 아빠 이거 봐요.
배를 채워야지 다리가 안 떠.
그래서 꺼냈어? 아, 일월 일일만 일월 일일만 넘었어. 샴페인이랑 와인이랑 뭐 사느냐.
맛있으십니까? 맛있나요? 맛있나요?
최고예요.
만나서 반가워요. 짠짠짠. 우리 추추. 네. 고마워. 고마워. 맛있겠다.
내가 원했던 꿈이 드디어 찾아왔어. 상상만 하던 밤이 내게로 다가왔어.
말 넘심.
너무 오래 기다려왔어.
뭐? 친한 척. 친한 척.
멈추지 않을래. 흐린 안개를 지나 거친 파도를 넘어 저 태양과 나 마주했을 땐 나 울지 않을래. 너의 손을 잡을래. 그렇게 우린
근데 아이스크림이랑 과자
<laughs> 맛있죠? 초코도 맛있지? 꼭꼭 먹어. 수고하셨습니다.
우리 그때 갔던 리조트에도
진짜 진짜야? 진퉁이야?
출동!
아빠는 올 거예요?
출동!
엄마 아빠는 올 거예요?
출동해. 야, 너희 왜 안 하냐? 출동!
소세지 섞으니까 소딱소딱 같다.
어, 작은 아빠가 좋아, 아빠가 좋아.
아, 또 짰다, 떡볶이.
<laughs> 와, 벌써 다 먹었네.
진짜 맛있.
진짜 맛있어. 시작! 하나, 둘, 셋.
우리는 양말
크게 다시 엔지 엔지. 준비 시작!
우리는 양말
출발! Let's go! 뛰어!
양말
우리는
양말 양말을 안 신고 있어서 아빠 여기 물 맞았어.
뭐?
물 맞았어.
왜 그래?
나 신발을 아까 물에 들어가지고 물에
김치!
둘. 자, 하나, 둘, 셋.
화이팅!
화이팅! 어떻게 할 거야? 옳지, 옳지. 가자, 가자. 또, 지은이도. 안녕. 우리 모타가 지아도 인사해줘.
네가 영화 싸줘요.
<laughs> 인사해줘. 우와, 우리 어디 가냐? 엄청 높이 높이. 우와, 안 무서워. 우와, 이거 봐, 산 엄청 깊숙하다.
첫 운전이다. 첫 지훈이 운전. 와, 엄청 높다. 맞지? 무서워? 땅바닥 보지 마. 야, 신발 떨어지면 못 찾는다.
<laughs> 우리 강아지 화이팅! <laughs>
나를 좀 봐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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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게로 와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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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음을 열어줘 친구가 되어줘 소중한 나의 사랑 하츄핑 내 마음이 두근두근두근 너에게 한 걸음 두 걸음 다가갈게 하츄핑 내 맘을 한 번만 받아줘
이래, 가보자. 재밌겠다. 언니들도.
받아줘.
안 뛰면 안 돼. 위험하대.
사람은 나쁘다 했어.
나에게 왜 자꾸 그래? 친구가 되고 싶어.
아니, 화이팅.
조금씩 흔들리고 있어. 정말? 사실 나도 친구가 되고 싶어.
사진도 찍. 어땠어요, 스피드?
어, 재밌어.
<laughs> 그 나가서 헬멧 반반 반납하세요.
나를 좀 봐줘. 내게로 와줘. 마음을 열어줘.
둘, 셋.
친구가 되어줘. 소중한 나의 사랑아 주피.
추추형제 화이팅!
화이팅!
두근두근.
Let's go! 우리는, 우리는!
샤랄라쭈 예쁜 공주님 쭈 공주님 만나러 가요 쭈 샤랄라쭈 동화 속 공주님 쭈 함께 만나봐요.